경기도청 1급 공무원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 명예퇴직을 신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6일 더팩트 취재를 종합하면 1급 관리관인 최원용 경기경제자유구역청장이 정년을 2년 2개월여 앞둔 지난주 경기도에 명예퇴직을 신청했습니다. 최 청장은 평택 출신으로 중앙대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서울대와 미국 시라큐스대에서 석사과정을 마쳤습니다. 1996년 지방고시 1회로 공직에 입문해 의왕시 부시장, 경기도 기획조정실장, 경기도의회 사무처장, 평택시 부시장 등을 지냈습니다. 조만간 입당 절차를 밟은 뒤 다음 달 3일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후보를 도울 전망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일 당시 최 청장은 기획조정실장으로 중용돼 그의 공약을 총괄 관리한 이력이 있습니다. 최 청장은 더팩트와 통화에서 이 후보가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해낼 능력 있는 지도자라는 경험과 확신이 있다면서 공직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그의 당선을 돕기로 결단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로써 경기도 1급 공무원 4명 가운데 3명의 자리가 빕니다. 오후석 전 행정 2부지사는 지난 3월 명퇴해 산하 공공기관 대표로 옮겼습니다. 고영인 전 경제부지사는 지난달 초 김동연 도지사 대선 경선 캠프 합류를 이유로 그만뒀습니다.